안녕하세요. 22년도 5월 11일 야간 방송을 하겠습니다. 오늘 지수가 어떤 모습이었냐면요. 선물이 양봉이었습니다. 많이 이런 급락이 최근 나온 건 아닌데, 오전부터 이렇게 아침에 밀린 이후로 우리의 선물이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을 했죠. 오늘 11일 기점 11일입니다. 자, 이 효과는 오늘은 원래 이론적으로 이렇게 밀렸다가 더 세게 올라가 줘야지 되는 날이에요. 자, 환율이 어느 정도 방어만 되면. 근데 오늘은 환율이 방어가 됐습니다. 근데 지수가 올라가지를 못했어요. 그 이유는 몇 가지가 있는데, 오늘 왜 올라가야 되는 날이냐면 어저께 발행한 채권 납입을 빼고 오늘은 금리가 올라갈 수 있는 날이에요. 바로 오늘 통안채, 수요일이다. 수요일날 오늘 통안채가 있었고요. 요렇게 통안채 2.10의 낙찰, 입찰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준일이에요. 그러다 보니 아침에 채권 매도 기회를 줘야 되기 때문에 아침에 밀려요. 밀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더 높이 올라가야 되는데 더 높이 못 올라간 이유는 한 가지예요. 환율은 평가절상이었습니다. 높이 못 올라간 이유는 바로 KTB 지수가 플러스 41이요. 자금이 안전자산으로 다 들어가 있으니까 일부에 저 채권을 매도한 자금이 바로 대형주 코스피 200 지수 여기 보이시죠? 여기로 들어와야지 돼요. 근데 프로그램을 사들이기 시작하거든요. 요 파란색 보면 뒤에 보면 제가 항상 이렇게 해놓는 비차에 파란색이 있는데, 자, 프로그램 차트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요 비차익 프로그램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오늘 프로그램으로 대형주로 못 들어왔어요. 왜냐면 계속 채권을, 오늘 채권 쪽에는 이슈가 아주 많았습니다. 난리였어요, 난리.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 금리가 좀 낮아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적자국채 무 8조의 상환. 자, 상환을 자, 추가 경정 예산 편성에서 국채 발행이 없다는 소식에 이어 국채 8조를 상환한다는 여당 관계자. 이 얘기는 상환을 만기가 되지 않은 채권을 상환하면 buyback, net buyback. 이거는 바로 buyback을 해준다는 뜻이죠. 상환을, 만기가 돌아오는 채권들 중에 이러니 채권으로 자, 3년물 채권도 10년물 채권 10bp 이상이 올랐다고요. 10bp. 금리가 모두 10bp는요. 우리가 금리가 내렸다고요. 금리를 한번 올릴 때 이번에 0.25% 25bp요. 하루 만에 10bp가 내렸습니다. 0.1%요. 자, 0.1%가 작은 것 같지만 엄청나게 채권 쪽에서는 보통 10년물 채권이 오늘 시작할 때 반비기 넘게, 자, 반비기 넘게 시작을 했거든요. 상승을 가격이 반비기 넘는다는 건 자, 50틱이에요. 50틱. 자, 적자 국채 우려 완화가 되면서 자, 그러니 어떻게 되겠습니까? 외국인이 매도에 경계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웃기는 거는 자, 오늘 이래서 좀 골치가 아파요. 왜 골치가 아프냐면 내일 환매수가 들어갑니다. 내일 채권을 100원에 사서 102원에 팔게 한 금리를 낮춰주는 구간인데 지금 이미 채권이 금리가 낮아졌어요. 그럼 내일 어떻게 될까요? 자, 내일 좀 애매한 구간인 게 이렇게 되면 아침에 채권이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환율하고 다 같이 봐야 되겠지만 내일 같은 경우에 원래는 이론적으로 아침에 밀렸다가 환율이 방어가 되면 지수가 올라가게 돼요. 근데 내일은 자, 밀렸다 올렸다 밀렸다 올렸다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 채권이 매도가 되어지고 다시 높은 가격에서 낮은 가격에서 높은 금리에서 환매소를 시작하고 오후에 환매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골치 아픈 장이 되기는 됐어요. 자, 그리고 금요일날 50년물 채권이 있습니다. 아직은 우리가 1년치 채권을 알게 되고 그 다음에